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부터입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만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아멘. 어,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는 데 있어서 가장 어, 큰 걸림돌, 예수님을 믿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어, 너 반드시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될 전제 조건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예수님 말씀하셨죠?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라가기 전에 우리는 반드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이 없이는, 그것이 없이는 예수님을 따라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기 부인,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거 없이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 했습니까? 예수님을 앞세워가는 거예요. 앞세워가는. 예수님을 앞세워가고 아니면 예수님을 덧붙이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지금 교보문고에도 나와 있고 저기 예스이십사에도 나와 있는데 태승철 목사님의 십자가 생활화라는 책이 나왔어요. 꼭 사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현재 기독교, 저도 수많은 책을 많이 읽었지만 이 십자가 생활화라는 책만큼 복음에 대해서 정확하게 전달하는 책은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저는 이제 책으로도 읽고, 어, 이북으로도, 교보문고 이북으로서 구매해서 계속 듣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어느 목사님은 칠십 몇 권을 주문하셔가지고 선물을 하셨다고 해요. 저는 지금 돈이 없어서 그렇게는 못하고 <laughs> 여러분 돈으로 사서 보시기 바랍니다. 어, 우리 마음은요, 아, 우리 믿음은 끊임없는 마음의 행위입니다. 마음의 행위. 믿음은 일회적인 것이 아니라 육체로 이렇게 막 행위하는, 행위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육체로 행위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연속적으로 끊임없이 뭔가를 하는 거예요. 믿음이. 믿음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믿습니다 하고 입으로만 하는 것도 아니고 마음이 어떻게 해요? 마음의 행위예요. 마음의 행위. 이 마음의 행위인 믿음을 연속적으로 행하지 않으면 우리는 여지없이 예수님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어떤 마음의 행위냐? 오늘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자기를 부인하는 끊임없는 마음의 행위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자기를 부인한다라는 것이 뭐냐? 자기 목숨을 잃어버리려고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기서 성경에서 말하는 자기 부인이라는 것은 자기 목숨을 내가 끊임없이 잃어버리려고 해요. 쉽게 말씀드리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우리는 예수님은 나의 생명이다라고 고백하죠. 예수님은 빛이시고 생명입니다. 참생명이에요. 참생명. 우리 육신의 목숨은 참생명이 아닙니다. 생명은 영원한 거거든요. 영생이라고 합니다. 영생. 영원한 생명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 육신의 목숨은 영, 영원한 생명이 아니에요. 그래서 참생명이 아니고 진짜 생명이 아니에요. 우리 육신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하나의 통로입니다. 우리 육신의 몸은 나쁜 것도 아니고 좋은 것도 아니죠. 칼이 강도의 손에 들려들, 들려지면 사람들을 죽이는 무기가 되고, 칼이 의사의 손에 들려지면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도구가 됩니다. 칼이라는 것은 이 칼과 마찬가지예요. 우리 육신의 몸은 하나님의 손에 주권적으로 우리 육신이 장갑이 되면 사람을 살리는 하나의 통로가 되고, 우리 육신의 목숨이 이 생명, 나의 목숨을 내 거다. 내가 마음으로 이렇게 붙잡는 거예요. 어, 내, 당연한 거지 뭐. 내 몸이 내 거지 뭐. 하고 내 육체를 내 소유로 내가 붙잡으면은 마치 칼이 강도의 손에 들려진 것처럼 나도 죽고 주변 사람도 죽이는 무기가 되는 거예요. 살인 무기가. 이해가 되십니까? 이 진리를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내 육신의 목숨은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에요. 내 육신의 목, 내 몸을, 이제 내 육체죠, 육체. 육체가 하나님의 온전한 소유가 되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놀라운 통로가 되고, 이 목숨을, 육신, 내 육신을, 내 몸을, 이거 내 거다. 내가 가져버리면은 내 소유로 나는 살인병기가 됩니다.
이게 진리예요. 왜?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합니까? 자기를 부인하라는 거예요. 자기 부인한다라는 것은 이제 더 이상 너의 몸이, 너의 목숨이 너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그렇게 십자가에서 너의 몸을 하나님께 산제물로 내어드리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이례적으로 한번 내가 헌신 예배나 기도 시간에 하나님 내 몸은 내 것이 아닙니다. 아, 주님께 내어드립니다. 아, 이제 나의 참 생명은 예수님이 나의 생명이지 내 몸이 내 생명이 아니에요. 이렇게 한번 기도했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건 뭐예요? 끊임없이 이십사 시간 내 마음이 끊임없이 해야 돼. 끊임없이. 왜 끊임없이 해야 됩니까? 왜 그럴까요? 그렇죠. 죄 때문에 그래요. 죄 때문에. 끊임없이 내 마음은 내 몸을 위해서 살아가요. 나는. 모든 인간의 죄성이 뭐냐? 극단적 이기주의자로 내가 나를 업그레이드 시키려고 하고 내가 남보다 더 나아지려고 하고 더 예뻐지려고 하고 더 탁월해지려고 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죄성이에요. 인간이 타락하기 전까지는 끊임없이 하나님을 위해서 살려고 했는데 아담이 범죄한 이후로 우리 속에 정말 정말 지독하게 죽는 순간까지, 우리가 몸이 죽는 순간까지 우리 속에 죄가 계속해서 발동하는데 그게 뭐예요? 사람들하고 자꾸 비교하는 거예요. 누구를 보면은 누가 죄를 짓고 실수하고 못하면은 어떡합니까? 상대적으로 아, 나는 저렇게 안 사니까 더 잘난 사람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해요. 머리가 그렇게 돌아가요. 그리고 내가 몸이 아프거나 약하면은 일단은 내 마음이 내 건강이 최고야.
아멘.
나를 돌아보는 거예요, 그냥. 내가 나를 위해서 살고 나를 위해서 먹고 나를 위해서 쓰고 나를 위해서 돈을 벌고 나의 만족을 위해서 친구를 사귀고 나를 위해서 심지어는 자녀를 부모들이요 희생적으로 자녀를 키우는 이유도 뭐예요? 결국에는 훌륭한 자녀를 둔 부모가 되기 위한 거예요. 결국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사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고 합니까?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목숨이라는 거예요. 오늘 이십육 절에 보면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온 천하를 내가 다 얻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제, 엊그저께 뉴스에 나오잖아요. 어떤 불법 성인 사이트를, 성매매 사이트를 운영한 사람이 농막을 짓고 불법 사이트를 운영했는데 거기에 그 경찰이 급습했는데요. 공공칠 가방 하나에 백억이 들어있어요.
백억이 공공칠 가방 하나에 들어가더라니까요. 나 깜짝 놀랐어요. 그러면 그 사람은 백억을 얻었다고요. 백억을. 상상이 안 되죠. 그러면 그 돈을 얻었다 할지라도 자기 목숨을 잃어버리면 그 돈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내가 결혼을 하고 자녀를 낳고 뭐 정말 하나의 가문의 일가, 어? 정말 남들이 우러러볼 가문을 이뤘다 할지라도 내가 죽어버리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목숨을 잃어버리면 이 세상에 어떤 것도 나에게 유익을 주거나 소용이 없는 거예요. 맞죠? 예수님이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주님이 뭐라고 합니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는 것은 그렇게 소중한 그 네 목숨을 나를 위해서 매 순간, 매 분초마다 십자가에 못 박아 버리는 것이 믿음이다라는 거예요.
아멘.
온 천하를 얻어도 목숨을 잃어버리면 다 소용이 없는데 그 소중한 너의 육신의 목숨을 실제로 뭐 선교하다가 죽으라는 것도 아니고 자살하라는 것도 아닙니다. 나를 위해서 버리라는 것은 네가 마음으로, 마음으로. 이게 믿음은 마음의 행위라고 했죠. 그러니까 마음으로 나는 나의 죄성 때문에 나는 내 목숨을 위해서 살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이기적으로 살 수밖에 없어요. 근데 믿음이라는 게 뭐라고요? 마음으로 끊임없이 나는 이 육신의 목숨이 내 진짜 생명이 아니야. 내 생명은 예수님이야. 나는 예수님을 얻기 위해서 참 생명이신 예수님을 나의 생명으로 취하기 위해서 나의 전부를 팔아버린다. 나의 전부를 십자가에 팔아버리는 거예요.
아멘.
그게 뭐예요? 자기를 부인하는 거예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거예요.
아멘.
다시 한번 정, 정의합니다. 이제 하나님이 우리 각자에게 물어보세요. 영이나 예인아, 너의 생명은 뭐냐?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님이 너의 생명이냐? 아니면 너의 몸이 너의 생명이냐? 자, 내가 독생자 예수를 너의 생명으로 내가 이 땅에 보냈어. 줬어. 그러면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를 나의 생명으로 취하려고 하면 반드시 전제 조건이 있다. 그게 뭐냐? 너의 육신의 몸을, 목숨을 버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마음에서 끊임없이 버려야 되는 거야.
아멘.
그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거야. 그러면 내 목숨을요, 마음에서 버려버리면은 어떻게 됩니까? 온 천하가 나에게 소용이 없어요. 없게 되는 거예요. 내 마음에서. 그렇잖아요. 내 목숨이 지금 죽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돈도 필요 없고 가족도 필요 없고 가족 관계, 부인, 아내 관계, 남편 관계, 자녀 관계, 부모 관계 다 나와 끝장이 나버려, 끝나버리는 거. 온 천하가 소용이 없어요. 그러면 나의 목숨과 온 천하가 다 십자가에서 죽어버린 상태. 이 상태에서 나에게 남은 것은 뭐밖에 없어요?
하나님 아버지밖에 없는 거예요. 내 마음이 세상을 빠져나가 버리는 겁니다. 이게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지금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라왔습니다. 십자가 앞에까지 따라왔는데 예수님이 뭐라고 하세요? 십육 장에 보면은 내가 어? 사람들한테 잡혀가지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죽을 거다. 십자가에서 죽을 거고 삼 일 만에 살아나야 된다. 죽임을 당하고 살아나야 된다라고 말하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들고 예수님 항변을 하는 거예요. 결코 그 일이 예수님에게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사랑했어요. 근데 뭐보다는 사랑을 못했습니까? 자기 목숨보다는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았던 거예요. 왜 예수님이 죽어버리면 여태까지 예수님을 앞장 세워가지고 이 땅에서 자기가 이루고자 하는 꿈과 비전인데 다 없어져 버리잖아. 다 날아가 버리잖아. 그러니까 예수님 절대 십자가에서 죽으면 안 됩니다라고 예수님을 말렸는데 예수님이 뭐라고 합니까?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고 굉장히 큰 책망을 하세요. 그러니까 지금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는데 십자가 앞에 왔습니다. 그러면 십자가 앞에까지 따라오는 것은 예수님을 따라가는 게 아니죠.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따라간다는 의미는 십자가 이후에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세상에서 죽습니다. 그럼 나도 예수님과 함께 죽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죠. 다시 살아납니다. 나도 예수님과 함께 살아나는 거예요. 구름 타고 하늘로 올라가세요. 내 마음이 예수님과 함께 하늘로 올라가야 돼요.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고 승천해서 하늘 보좌에 계신 그 예수님까지 내 마음이 따라가는 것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 히브리서에는 뭐라고 합니까? 예수님과 함께 하늘 보좌에 우리가 앉혀, 앉혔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잖아요. 따라갔다는 거예요. 그러면 십자가 앞에까지는 로마 병사도 그 앞에 있었고 바리새인들도 있었고 빌라도도 십자가 앞에까지 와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 따라가는 거 아닙니다. 십자가에서 이제 그리스도의 죽음에 참여하는 건데 이 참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육신의 목숨을 마음으로 미워해야 돼요. 미워해야 돼요. 내가 여태까지는 내 목숨을 위해서 내 몸을 위해서 그렇게 마음이 내 몸을 사랑하고 있어요. 얼마나 사랑합니까? 우리가 예인이가 하루에 매일 얼굴을 씻죠. 얼굴 씻고 거울 보고 화장하고 왜 그래요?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는 거예요. 그게. 피부에 뽀드락지만 나도 병원 가고 피부과 찾아가잖아요. 내 몸을 사랑하는 거예요. 제가 말하는 거는 몸을 학대하라, 병원도 가지 마라 이 말이 아니라 내 마음이, 마음이 어떻게 해야 돼요? 끊임없이 이렇게 내가 내 몸을 사랑하고 위하고 하는 이 마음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된다. 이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이게 자기 부인이라는 거예요. 이런 자기 부인이 없이는 우리는 예수님을 절대 믿는 것이 아닙니다. 절대 믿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 정은자매가 맨날 통닭시켜 먹고 커피 마시고 어, 쇼핑하고 어, 운동하고 왜 그렇게 합니까? 누구를 위해서 해요? 내 몸을 위해서 하는, 내 몸을 위해서. 근데 마음이 내 몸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서 끊임없이 달려가는 마음은 믿음이다 아니다? 믿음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다 그렇게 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예수님 뭐라고 합니까? 나를 따라오려거든. 네가 지금 나를 따라온다. 나를 너의 진짜 참 생명으로 네가 취하려면은 너의 육신을 위해 살아가는 너의 마음을 십자가에 못 박아라. 끊임없이. 한 번 해서 되는 게 아니야. 끊임없이 그렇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마음이 따라가야 돼요. 우리 세상을 자기 목숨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면 온천하가 나에게 소용이 없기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 중요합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면, 내 목숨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세상을 빠져나가게 돼요. 내가 내 목숨을 붙잡고 나를 위해 살 때는 우리 마음이 세상이라는 울타리 안에 갇혀 있어요. 갇혀 있어. 울타리 안에 갇혀. 전에도 말했지만 똥통이란 이 세상이 똥통과 같은데 똥통 안에 갇혀 있는 파리 같아요. 근데 내가 내 목숨을 그리스도를 위해서 십자가에 내어놓으면 우리 마음이 세상을 빠져나가게 돼요. 빠져나가면서 세상 바깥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를 직면하게 됩니다. 드디어 정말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내가 찾게 되는 거예요.
아멘.
그렇게 될 때만이 우리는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첫 단추를 꿰매게 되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예수님이 너무나 명확하게 베드로에게 말하는 거예요. 베드로야, 너는 인간적으로 나를 너무 사랑해. 그래서 너의 육신의 목숨까지도 나를 위해서 정말 죽을 수 있을 정도로 너는 나를 사랑하는 걸 안다. 하지만 그러나 너는 아직까지도 나를 위해서 죽는 것도 뭘 위해 죽냐? 대의를 위해 죽는 거야. 대의, 대의. 어? 지금 그 수많은 역사적 위인들이요, 자기 목숨을 독립운동하는 사람들도 그렇고 자기 목숨을 버려요. 실제로. 그죠? 근데 그렇게 죽는 것도 누구를 위해서 죽, 죽, 버리는 건 아니에요. 예수님을 위해서 버리는 건 아니단 말이에요.
일본의 지하철에 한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한국 청년이 뛰어들어가 그 사람 구하고 자기는 대신 죽었어. 그러면 그 사람, 일본 사람을 위해서 자기 생명을 버린 거지 예수님을 위해서 버린 건 아니잖아요. 근데 예수님 뭐라고 합니까? 나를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예수님을 위한다라는 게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의 창생명, 예수님을 생명으로 취하기 위해서 내 목숨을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교에 있는 고승들과 살신성인하는 고승들과 예수 믿는 믿음과의 차이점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예수님의, 예수님을 나의 생명으로 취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육신을, 자기를 미워해야 돼요. 얘나 자기를 미워해야 돼. 목숨까지 미워해야 돼. 그러니까 미워한다라는 것이, 아, 나는 진짜 다른 사람보다 더 탁월해, 더 똑똑해, 어, 나는 이 사람보다는 못하지만 저 사람보다는 나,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것은 자기를 미워하는 게 아니에요. 나의 얼굴은 어느 정도 예뻐, 이렇게 생각하는 게 미워하는 게 아니에요. 절대로. 이해가 되십니까? 철저하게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않으면 예수님을 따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일주일 내도록 생각을 했어요. 나는 왜 예수님을 사랑한다 하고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는다라는 생각을 가지는데도 불구하고 온전히 예수님과 연합이 안 되는 이유가 뭘까? 우리가 예수님과 온전한 연합을 못 이루는 이유가 뭘까? 그게 뭘까요? 자기를 부인하지 않아요. 자기를 미워하지 않아요. 끊임없이 자기를 세우려고 해요. 끊임없이 어제보다 나은 나를 추구하고 있어요. 그죠? 돈이 없으면 부유한 나, 아프면 건강한 나, 자녀가 애를 먹이면 훌륭한 자녀를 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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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나은 나를 계속 추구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상태에서는 예수님하고 연합이 이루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가장 그리스도와 하나 되지 못하게 하는 가장 극악한 원수는 누구냐? 마귀가 아닙니다. 나 자신을 사랑하는 나예요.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합니까? 자기 십자가를 지라는 거예요. 너를, 그런 너를 십자가에 못 박아 버려야만이 나를 따라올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정말 자기 십자가, 자기를 부인한다. 자기 목숨까지 미워한다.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는 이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의 골수까지 스며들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빌어드립니다.
아멘.